Come on come on come on. 그거 놔줘. 와, 이 개불쌍하네. <laughs> 나 불쌍하네. 너 어디 갔어, 너네? 안 보여. 아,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지속시간. 어. 아, 저게 안 죽어? 필인데? 아니, 몇 팀이야? 가, 뛰어. 참지마. 넌 뒤졌다. 내려오는 거 신라로 쏜다. 아! <laughs> 너무 오바였나? 야, 어, 어, 왜? 뭐 울표 왜 저기 있어? 얘들아! 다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, 우리? 변수인데? 아! 될 수 있어! 나는 모르. Hey hey hey! 어! 존나 무서워! 왜 도와줘! 상대 개못 쏘는데? 울표 왜 갑바가 안 깨져? 이렇게 오래 싸우는데? 뒤에! 너만 페이지 쓰고 가면 난 어떻게 임마 이씨! 어, 어, 어머니! 신이시여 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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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개 무서웠네. 쟤 왜 나 못 봤지? 세 명이다. 오, 잠깐만, 애쉬궁 졸로 갔는데? 살리러 갈까 그냥?
거기도 있는데? 내가 맞을게. 얘들아, 거기 맞아? 그렇지. 울편 쏴, 울편 쏴. 죽여 그냥. 울편 죽어. 건물. 우! 우! 우와! 어머니! 됐다. 아, 또 뭘 끌고 오는 거야? 아, 저거 어떡해? 까까까까까까까까 죽어! 죽어, 저! 아마차기. 으! 가봐 갖고 와. 아, 총 조졌는데? 잠깐. 나이스! 아! 존나 무서웠네. 이질감인가? 뭐 계속 들리냐? 발소리가? 어휴, 계시구나. 잘못 들은 게 아니네. 뭔가 애매하게 들려갖고 진짠지 몰랐네. 잘한다. 졌다. 나 졌어. 오! 버니야, 버니야 합시다. 열기로. 계속 오는데? 뭐야, 이, 뭐 진짜 팬미팅임? 이 새끼 왜 이래? <laughs> 너무 엇가하는데 푸시를? 다시 와. 후! 꺾어주고 일로 다시 가지고 나와. 승부를 보자.
오, 저기다. 포기했나 본데? 나와. 아, 아깝다. 오! 오! 뭐야, 다 잡은 거야? 원하더가 아니라? 그리고 이속 빨라지니까 약간 무빙이 좀 쫀득한데? 뭐야, 집 안에 있는데? 어잉? 새끼. 오! 오! 지금! 와, 이속 개빨라. 아, 이 새끼 죽여야 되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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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속 빨라지는 거 개재밌다. 뭐야, 이거. 빨간 만들어줬다. 상대편. 이게 나잖아. 이게 나잖아. 하이딘 하잖아, 또. 깔꿍, 어디 갔니? 이거 제가 먹을게요. 엄폐로 써, 이거. <laughs> 아, 빠른 거 너무 좋은데? 아, 저 너무, 나 못 참겠어, 저 소리. 미안해, 갈게. 아, 못 참아, 이런 거. 이런 나라 미안하다, 친구들. 오지마! 오지마. <laughs> 오지마. 잘 참았어, 얘들아.
올라와. 애시공! 밖에도 있는데? 뭐야, 누가 나왔어? 너 뭐해? 아, 죽었어야 되는데. 오! 뭐야, 고맙다 한 거예요? 위협사격 어때? 편하게 먹어. 어, 뭐야, 자기장 밖이야? 어이씨. 샷발이 안 좋다. 발이 진짜 기깔 나는데? <laughs> 자, 한 칸 깐 거야? 옥테인? 너 귀엽다. 애교 한번 더 부려봐. 받아줄게. 불편 위험한데? 와, 뭐야? 개잘 쏜다. 준비됐어? 왔으니? 어? 디지, 디지털 thread가 없다! 아, 걸렸다. 음, 고수. 쏘리.